무엇이에요?
우리 예쁜 딸 고마워. 예쁜 아들, 사랑스러운 우리 귀한 아들, 예쁜 공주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
고마워.
해마다 이렇게 풍족한 선물을 주고 용돈을 주고 너무너무 고맙구나. 우리 예쁜 아들, 딸.
사랑해.
항상 건강하게 지금처럼 자기 맡은 바 열심히 하면서 와, 우리 건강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자. 우리 가족 사랑하고 우리 민기 아빠 고마워요. 저렇게 예쁜 아들 딸 이렇게 지켜주면서 가정을 이끌어주는 우리 민기 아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나도 최선을 다해서 민기 아빠 그늘 아래서 열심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우리 민기 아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빠도 한마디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빠가 편지
우리 아들 딸 사랑해.
우리 아들 딸 사랑해.
썼네요.
고마워.
오, 이렇게 풍족해 항상. 어버이날, 생일날, 결혼기념일날, 아빠 생일, 엄마 생일은 항상 이렇게 챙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건강하자.
I love you.
I love
아빠도 I love
아빠 너무
you.
you.
고맙습니다. 우리 딸 고마워.
고마워.
아빠 고마워요.
오빠가 편지 쓴 거예요?
네, 오빠가
오, 우리 아들이 편지 쓰고 너무너무
한번 봐주세요.
용돈 주고 편지 썼어요.
풍족해.
오,
지금 동영상 찍느라고 이거 열 수가 없어.
열 수가 없어요?
<laughs> 나 지금 모자도 떨어지려고 그래.
떨어지라. 오, 아빠고.